안녕하세요. 주택 소개한 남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부천 역곡동에 위치한 부천신축아파트 촬영 왔습니다. 여기는 최근에 대폭 할인 분양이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은 너무나도 합리적인 금액으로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자세한 분양 정보와 건물 정보는 제가 더보기란에 적어 놓을 테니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는 일단 위치적으로 일 호선 급행 역곡역이 도보 칠 분 걸리는 일 호선 역세권 현장이고요. 내 집 앞에 식자재 마트와 공원을 끼고 있기 때문에 생활권 인프라도 충분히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또한 역곡에는 홈플러스와 다양한 상권들도 입점이 되어 있고요. 내부적으로 약 삼십 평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신혼부부들이나 삼 인 거주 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내부 영상으로 가셔서 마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 들어오시게 되면 오른쪽으로 신발장이 문 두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매립수납 공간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타일은 전체적으로 포세린 타일 마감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정면으로 일괄 소등 버튼 위치하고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으로 이쁘게 설치가 들어가 있고요. 내부 들어오시자마자 왼쪽으로 메인 욕실 위치하고 있습니다. 메인 욕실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전체적으로 베이지 타일을 넣었기 때문에 깔끔하고 따뜻하게 마감 처리되어 있는 것 같고요. 왼쪽으로 변기 공간과 세면대 공간은 타일 마감을 했기 때문에 호텔식으로 고급스럽게 마감 처리되어 있습니다. 중간 선반대와 가로로 긴 거울 수납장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제일 안쪽으로는 스텐으로 해바라기 수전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욕실 공간 나오시게 되면 맞은편으로 일 번 방을 들어갈 수 있고요. 일 번 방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일 번 방 크기는 일 인용 침대와 책상 및 수납장 들어가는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충분히 자녀분들 방으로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안쪽으로는 베란다 공간으로도 이어져 있고요. 베란다 공간도 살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베란다 공간이고요. 여기는 베란다 공간이 두 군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일 번 방의 연장으로 내부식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정면으로 환기창도 키 큰 환기창으로 시원시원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 번 방 나오시게 되면 왼쪽으로 거실을 만나볼 수 있고요. 거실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삼십 평으로 되어 있지만 거실과 주방은 조금 더 크게 잘 나와 있는 것 같고요. 거실 폭은 사 점 일 미터 정도 나오는 폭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소파 자리 벽은 소파를 육 인용까지 놓을 수 있는 벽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왼쪽으로 월패드와 각방 온도 조절기 위치하고 있습니다. 왼쪽 아트월 자리는 세로로 긴 베이지 타일로 마감 처리해 주셨고요. 팔십오 인치 티비도 충분히 설치할 수가 있겠습니다. 천장에는 우물형 천장과 안쪽에 간접등, 곳곳에 매립형 엘이디 등을 넣었고요. 메인 등 역할을 하는 실링팬 역시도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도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현재 제가 이 층 저층을 촬영하고 있고 바로 앞에 뻥 뚫려 있는 전경까지는 아니지만 동간거리가 충분해서 답답하지 않는 전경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주방 공간을 만나볼 수 있고요. 거실과 주방은 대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기본적으로 디귿자로 배치를 했기 때문에 주방 이동 동선이 편리하게 잘 시공해 주신 것 같고요. 이쪽으로는 아일랜드 식탁을 단차를 낮추어서 시공을 했기 때문에 사 인 가족 식사하실 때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자리 밑으로도 하부장 공간 연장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삼 구 인덕션과 위에는 매립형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여분 조리대 공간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요리하시거나 소형가전 배치하시기도 알맞아 보이겠고요. 제일 안쪽으로는 싱크대 자리가 사각 싱크볼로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조리대 공간이 안쪽까지 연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기다가도 소형가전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납장도 상하부장에 맞춰서 이렇게 곳곳에 잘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제일 바깥쪽으로는 비스포크 삼 종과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들어가면 알맞는 크기의 냉장고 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 나오시게 되면 오른쪽으로 이 번 방과 안방을 들어갈 수 있고요. 이 번 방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 번 방입니다. 이 번 방은 양쪽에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특히나 환기가 너무나도 잘 될 것 같고요. 여기 역시도 일 인용 침대와 책상 및 수납장 들어가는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번 방 역시 베란다 공간으로도 이어져 있고요. 안쪽 공간 한번 찍어주시면 여기는 베란다 공간으로 되어 있지만 이 공간까지는 내부식으로 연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 번 방에 드레스룸이나 공부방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제일 안쪽으로는 이렇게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 놓을 수 있는 세탁실로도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정면으로 환기창도 시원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실로 사용하셔도 환기 걱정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이 번 방 나오시게 되면 제일 안쪽으로 안방을 들어갈 수 있고요. 안방도 살펴보겠습니다. 네, 안방입니다. 안방 크기는 조금 협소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일 번 방이나 이 번 방 드레스룸 공간 연출하시게 되면 조금 더 쾌적하게 이용할 수가 있겠고요. 여기는 부부 침대와 파우더룸만 놓으셔서 여유롭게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정면으로 환기창도 시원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왼쪽으로는 부부 욕실 위치하고 있습니다. 부부 욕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크기도 너무나도 잘 나와 있고요. 왼쪽으로 세면대 변기가 분리가 되어 있고 오른쪽 공간에 샤워 공간까지도 되어 있기 때문에 부부 욕실에서도 충분히 샤워할 수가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사한 인테리어를 넣어주신 것 같고요. 변기 쪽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부부 욕실은 특히나 환기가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천 역곡동에 위치한 부천 신축 아파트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여기는 일단 보셨다시피 화사하고 이쁜 인테리어가 마음에 들었던 그런 현장이고요. 또한 내 집 앞에 마트와 대형 공원을 끼고 있기 때문에 생활권 인프라도 충분히 만족하실 그런 위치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일 호선 역곡역도 도보 칠 분 걸리는 역세권 현장이기 때문에 일 호선 라인 서울 출퇴근하시는 분들 출퇴근 용이하게 하실 수가 있겠고요. 이 집이 마음에 드시거나 또 다른 매물이 궁금하시면 상단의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